안녕하세요. 엠씨 임세은입니다. 한 주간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대전 성심당 다들 아실 겁니다. 딸기시루와 망고시루 열풍을 일으킨 성심당이 테이블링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 앞으로 성심당에서 딸기시루나 망고시루를 살 때 줄을 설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인데요. 테이블링 앱은 가게에 전화나 방문을 하지 않고 멀리서 대기 번호표를 뽑는 시스템입니다. 한 줄로 길게 대기줄을 만들 필요 없이 입장 십 분 전에 알려주는 원격 줄서기 앱이죠. 성심당은 다음 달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대전 중앙로에서 열리는 영시축제를 앞두고 성심당 대기 인파로 인한 혼잡을 막기 위한 대책 마련의 일환으로서 이 테이블링 앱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지난 오일 이미 시범 운영에 들어갔고요. 성심당은 매장 문을 열기 전부터 줄을 서는 오픈런은 기본으로 해야 원하는 빵을 살 수 있을 만큼 대기줄이 굉장히 깁니다. 저도 많이 기다려봤는데요. 계절 한정 케이크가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 입소문난 딸기시루와 망고시루를 사기 위해 한 시간 넘게 기다리는 일이 많았는데요. 앞으로 테이블링이 도입되면 줄을 설 필요가 없겠네요. 참고로 망고시루는 칠월 말까지 판매되니 도전해보실 분들은 칠월 중으로 망고시루 웨이팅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삼성전자가 첫 번째 에이아이 폴더블 폰인 갤럭시 Z폴드와 플립 식스를 공개하면서 갤럭시 링과 버즈 쓰리도 공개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십 일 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 지하 복합문화공간 카르젤 디 루브르에서 갤럭시 언팩 이공이사를 열었는데요. 이때 공개된 갤럭시 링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무게는 이 그램, 갤럭시 링은 집약된 센서 기술로 수면 중 편안하게 주요 건강 지표를 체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반지를 끼고 있으면 내 건강 상태를 이십사 시간 밀착 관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갤럭시 링의 표면은 티타늄 오 등급 마감 처리를 해서 웬만한 실제 반지만큼 내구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수면 분석인데요. 수면 중 움직임, 잠들기까지 걸린 시간, 수면 중 심박수와 호흡수 등 수면의 질을 상세하게 수집 분석한다고 합니다. 출시 가격은 사십구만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버즈 쓰리도 이번 언팩 행사에 공개되었는데요. 기존의 갤럭시 버즈가 안고 있던 통화 음질이 개선된 모델이라고 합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통하여 다양한 소음 환경 속에서도 통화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복구하는 super wideband call 기능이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디자인이 애플의 에어팟을 따라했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BMW가 올해 상반기 국내 시장 수입차 판매량에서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올해 일월에서 이월까지 누적 등록 대수 삼만 오천백삼십 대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메르세데스 벤츠보다 오천 대 차이를 보였다고 합니다. BMW가 일 위를 한 원인으로는 순수 전기차 판매량의 증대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천이백삼십팔 대에 불과했던 BMW의 순수 전기차 판매량은 지난해 이천구백팔십구 대로 두 배 이상 늘었고 올해 삼천사백육 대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한편 미국에서는 오히려 BMW가 사십만 대 가까이 리콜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이 BMW가 에어백 인플레이터 폭발 가능성이 발견되었다면서 BMW 차량 삼십구만 대 이상을 리콜한다고 밝혔는데요. 에어백 인플레이터가 폭발할 경우 금속 파편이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튀어 사망 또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뉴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엠씨 임세은이었습니다. 안녕!